총 9억을 투자한 새로 나온 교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2 토츠 선수 TP 100 총 9억 썼는데 9억보단 잘 나왔으면 좋겠다. 자, 첫 번째 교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? 이거 창조손의 지름길이라고 내가 한번 해볼게. 3억만 나와도 평타 치는 거죠.
어이? 어이가 없네.
거짓말하지 마. 에이, 재미없다. 이런 거 재미없는데. 자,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. <laughs> 자, 마지막 거 가볼게요. 하지 마세요. 예. <laughs> 9억 써서 4억 3천 받았습니다. 예, 9억 써서 4억 3천. 네, 절반 날라갔네요. 4억 7천만 원이 삭제됐습니다. 여러분 절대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